꽤나 많이
아.
예. 본캐로 나왔는데 부캐로도 보이더니까.
고수들이에요?
누구 친구야?
몰라요? 일단 한번 겪어보시는 게
모르면 고수 아니야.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내가 천질님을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뭐든지 겪어봐야죠.
심신님 hi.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스팅금.
매우 맞춰치고 가자, 저기.
갈까요?
여기는
우리가 안 와서 개무섭다.
두려움이 마주하세요.
기절함.
참으십시오. 훈 완료. 스팅금.
해야
이단 멸하리.
이거 공평운전이었구나.
아니, 거기도 지면 안 되는데.
질것 같은데.
와, 내 병신인가 봐. 와, 이걸 못했다. 이걸 못 찔렀다고? 찔렀어야 되는데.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가볼게.
아, 그냥 심판 나성이네.
내가 근데 자꾸 맞아가지고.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 졸라 아깝네. 아, 이런.
이 정도. 제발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 힐이 제대로 안 되네.
음...
아, 좀 불편한데, 저?
리뎀 편히 쉬게.
그래서 뭘 걸 그랬나? 그냥?
제법 잘 성역
어어.
개고수, 개고수.
뭐냐?
두려움
어?
역시 뭐라 해야 된다니까?
<laughs>
처음에 개고수.
이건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뭐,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라이언이 먼저 맞고 연계돼서 뭐, 지린 거야.
이야, 심리전.
<laughs>
이야.
그럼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로라스가 박로라스일까?
제발 참으십시오. 훈 완료. 성역 정신이 드십니까? 목만 축이겠습니다.
저 사람 어디?
그래? 그럼 빠질게.
비대는 부족할 리 없건만.
근데 이거 로라스 정도면 아, 구나.
훌륭한 축복이
박노라스? 오케이, 오케이. 박노라스가 진짜 좋은가 보다, 요즘 분위기가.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자, 이사 열리고 나서 그렇지.
어,
재밌어 저거.
그래 보여. 재밌는 거는 엄청 재밌어 보여.
어휴. 어휴. 저기.
견디십시오. 편히 쉬.
아이고, 내가 이거 해줬어.
몸만 축이겠습니다.
어.
아! 아니 이거 안 맞.
나 하랑 쪽 가줄게. 아, 못 갈 것 같다.
어?
음.
궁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네.
제가, 뒤에 그냥 볼게요. 죄송, 죄송.
하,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맞아야 되는데.
아니 내가 봐야 되는데 내가 이걸 잘 못하긴 함.
통제성 스티그마
눌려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럼 너가 앞에 가. 내가 뒤에 보면 돼.
아니 이게 내가 있어야 된다고.
리뎀션 편히 쉬.
내가 있는다고.
잘해.
복장에 조금 신경을
아, 죄송.
뭐하냐?
쓰겠습니다.
아, 잘하면 되지. 화이팅!
이거 잡아.
여기는 견디십시오. 완료.
저거 다 가는 거.
정신이 드십니까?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아유.
참으십시오. 쉬. 여기는
어?
견디십시오. 완료.
되긴 했네.
다 빼야 된다.
버립니다.
대가리 하나 없이 시작했잖아.
시작.
저를 못 잡으시. 야 이거 뒤에 대. 아 이거 뒤로 아니 뭔가 이거 나 아까 못한 거구나 이거.
큰일 났네.
우리 머리 하나 없이 시작했잖아. 그래서
음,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그러실.
음.
여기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이 필요하다.
드세요. 봐드릴게요.
늦지 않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통제 성공. 견디십시오.
이거 조금 뒤로 수 있겠다.
아, 나 보고 있어.
성화도 못 지켰어.
어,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떨리시는지요?
아, 아, 게임하기 싫다.
지원이 필요하네. 제발
그냥 해도 되는데 이거?
목만 축이겠습니다.
어? 잡았나? 아, 잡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어.
정신을 드십니까?
빠져야겠다, 이거.
와. 아, 이거, 너무 아깝네, 이거. 소통의 부재다.
조합을 잘못 짰나 봐요.
아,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아니, 조합 문제가 아니야. 방금 나랑 그 북극공이랑 겹쳐가지고 내 딜이 장호한테 안 들어왔어. 들어왔으면 아니, 이거, 아니, 안 미안해도 돼요.
그건 고려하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그냥, 뭐, 별 수 있나요? 말도 안 하고 했는데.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못 알아듣는 게 당연하지.
아, 오케이. 왼쪽 라인 뜬다.
그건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수 있죠, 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오는 것 같은데? 저 밖에 있어.
나 보여? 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가. 얘 내가 올라간다.
음.
뭐 맞았는데? 맞았어? 타냐면 오른쪽 올라와서.
아, 씨발.
어, 깜짝. 뭐 맞았어? 되게 아픈가 보네.
타냐랑 강.
아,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거 막기 힘들 것 같긴 한데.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근무 완료.
올라갈게요, 그냥. 믿고 올라갈게요.
왜 올라가지고
보이십니까?
어, 계속 계속 쏘리.
왜 깨진 거야?
성약을 견디십시오.
끝까지 하고 그냥 거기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아깝다. 아, 오케이.
죄 인정하십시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괜찮아, 좋았다.
뭐가 있을까?
살짝. 디테일. 디테일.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뭐 둘 다 안 죽냐. 아. 내려봐, 내려봐. 살짝 내려봐.
알았어.
물리면 안 돼. 니가 정면 봐야 돼. 정면 보긴 해야 돼. 정면 보긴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게 내리지 말고. 딱 적팀 못 올 정도로만. 이쪽 붙어봐. 그 피 몇이에요?
죽어요.
나 붙는다, 그럼.
불필요한 자들은 전부 말살하십시오.
이렇게 붙어야지. 내 뒤로 붙는 게 아니라 동선을.
아, 잘못 봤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 빼.
두렵지 않습니까?
그래, 포지션. 그 증림대 못 밀면 말이 안 돼.
통제 성공.
어?
성약을 견디십시오. 훈 완료.
하얀
떨리시는지
여기 두 명! 아!
참으십시오.
앞에 뚫려요? 이제?
어, 나 이거, 아, 로라스.
신이 보이십니까?
야!
여기는
대책이 하나 있습니다.
견디십시오.
어, 근데 로라스 스페 없긴 해.
훈 완료.
자.
번제 시간입니다.
살쪄봐. 라스트다.
정신이 드십니까?
붙이긴 했는데.
통제 성공. 스티브 참으십시오.
뻔하지, 씨발 새끼야.
쉬게. 죄 인정하십시오.
아, 또 이거 탱커 쳐.
공명 주겠습니다.
아, 그 킬.
제법 잘
여기는
바로 쳐야 돼, 이거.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이거 공포 적당히 줘.
저거 저 무시해, 무시해. 벨저 무시해.
견디십시오.
나 가나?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지금 놓으면 안 돼.
어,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오나? 오면은 잡으면 되는데? 빠지죠? 다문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 다무가 레벨이 굉장히 높네.
스티그마.
이제 보니까. 야,
<laughs>
우리도 막 심하게 밀리네. 피면
균형을 내주마.
그냥 하자는데요? 근데 저희 세게 해도 되긴 해. 아, 이거,
형제선
아, 나 저기.
아,
리뎀시 편히
두려움.
괜찮아요.
뭐야?
센세? 센세? 올라옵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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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시다. 뺐나?
번제 시간입니다.
굴러! 굴러!
어, 나이스다.
제발! 아!
되는데? 이거 되는데? 아니야.
아, 나
땄어, 땄어, 땄어.
번제
나 죽을 수도 있어.
죽었어, 씨발.
시간입니다.
이거.
선약을
내가 살아야 되는데? 아빠 애들끼리 이거 그냥 역주행하면 안 돼. 역주행하면 안 돼.
형제선
막 오는 거 막아드릴게요. 좀 맞아도 돼.
오빠 근데, 아, 안 될 것 같아.
뭐라?
어, 아니, 어? 피가 없었나? 피가 진짜 많이 없었나? 아니?
망했다.
왜 죽었지?
고마워. 죄송해요.
로라스한테만 맞은 거 아니에요? 나 로라스 막아주려고 했었는데.
아, 내가 뭔가를 못 본 것 같음. 뭐 하나라도 봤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끝내는 건데 이거.
저마다 가서.
나도 체력 없어서 앞에.
어,
엥?
아, 궁없이 시작했구나.
어? 어? 언제 죽었지? 바로 죽어?
하루시 여기 그거 네메시스 두 마리.
카루스, 시작할 때 죽었어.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아, 그거, 아, 어거지로 넣는 거. 어, 이거 어허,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 포타 잡으러 올 때 싸움 걸자?
그럴까요? 이거 얘를, 어, 야!
왜 이런 거
와.
이제 토해내세요. 당신의 죄악을.
이거 그거 라이언 잡을 딜이 안 될 것 같아.
두렵지 않습니까?
이거 앞에 다이브
나가, 나가, 나가. 가야 돼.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신 보이십니까?
나.
멀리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멀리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기, 여기.
아,
통제 성공 리뎀시
얘 좀 늦게, 얘는 늦게 잡아. 소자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소자한테 가두면 될 것 같아.
번제 시간입니다.
이거 안으로 넣을게요. 넣고 그냥 소자한테 맡겨. 넣고 그냥 구경해요.
통제 성공 죄 인정하십시오.
됐어, 됐어, 됐어.
척결 편히 쉬게. 성역의 관용이 필요하겠군요. 여기입니다.
좀 최대한 적게 때릴게. 도망가?
제법 잘 견디네요.
도망가? 쟤 죽였는데?
정말 대단한. 지켜서 뭐가 있을까?
클래스까지 묶었으면 진짜 베스트였을 텐데.
아, 이거 내가 타냐를 못 물었다 이거. 아, 물었어야 됐네 방금. 혹시 괜찮으면 이거 제가 좀 먹어도 될까요?
네, 뭐. 성민이 여기 올라가는 모션 취해봐. 왼쪽 근딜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기 근딜이 잡는 거 찔러볼 수 있나?
딜러 허리 나와도 그냥 좋긴 해.
여기로 와.
아, 네? 아, 이거 오케이, 낚이 낚이.
다운 되지 말고.
나 그래서 계속 해?
저게 기습.
예, 여기.
여기로 와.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나 일단 사람만 있어.
나 이거 타냐나, 타냐나.
견디십시오.
아, 나 선 지나가는 아.
편히 쉬게.
저 없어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나 이거 비나? 아, 씨발.
복장에 조금
아, 나 비비기만 하면 되긴 해. 안 죽고.
가는 중, 가는 중.
참으십시오.
제발요.
번제 시간입니다.
나 아.
몸만 죽이겠습니다.
막.
스티브 떨리시는지 리뎀시 편히 쉬게. 여기입니다.
다 보여? 패스!
아,
참으십시오. 훈 완료. 통제 성공.
너무 어렵다.
환영이 필요하겠군요.
아, 얘 궁 숙련도가 진짜 낮다. 어떻게 쓰는 건지도 모르겠네.
야, 이긴 했네.
의미 있는 전투였습니다.
아, 이기긴 했네, 진짜.
이긴 했네요.
<clears throat> 다행이다. 기상창 있어서. 없었으면.